승리 씨가 이제 어, 형 저랑도 한번 해보실래요? 돼지 오물인데 그 진흙팩이라고 팔면 된다. 피부에 양보를 하라고. 이렇게요? 아! 야!
온몸을 던져 즐거움을 줬던 현재 코미디 빅리그 직맨 개그맨 미키광수. 그는 과연 어떤 연예인 인생을 살고 있을까요?
아, 오인택 씨 반갑습니다. 신발 좀 갈아 신어도 돼요, 신발?
꼴의 연예인이라고 외제차를 탑니다.
아, 차키를 놔두고 왔네. 차키를 놔두고 왔어. 그 차키 신발 안, 안 벗고 가려고 이러고 방으로 이러고 방 들어가가지고. 아.
아이, 시작부터 되게 재밌습니다.
깔맞춤을 해야 돼, 깔맞춤. 행사 갈 때만 신는 거. 어때요? 깔맞춤으로 괜찮아요?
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깔깔거릴까요?
응. 제 지금 도복이 있고요.
핑크 성애자 미친 광수씨.
그다음에 이제 또 시계 같은 것도 장착을 해줘야 돼요. 이렇게 해서 클로즈업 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이런 능력이 있죠. 어, 내 차 고장난 거 아니지?
대체 얘 뭐가 문제일까요?
저 본인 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주세요.
어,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칠곡군 어, 씨름부 초등부 어, 단체전 준우승, 중등부 우승, 그 다음에 태권도 명예사단 어, 합기도 일 단, 대구 경북을 빛낸 연예인 김관용 도지사한테 표창장을 수여받은 어, 인기 개그맨 미키광수입니다. 어우야.
아, 대체 뭐가 문제일까요?
근데 그 가방 명품 아니에요?
아, 이거 뭐 세계적인 이태리 명품이죠. 네.
뭐 돈이 많으신가 봐요, 명품도.
아유, 연예인이 돈이 많아야죠.
아니 근데 이 가방이
네.
이게 좀 옛날 모델 아니에요?
아니 아니 왜 옛날 모델이에요? 이렇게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최고 히트 상품이었는데 구찌.
어디서 샀어요?
매장에서 샀죠. 백화점, 압구정 갤러리아.
제가 알기로는 백화점에서 산 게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.
그러니까 이용진 씨가 백화점에서 샀어요.
아, 개그맨 이용진 씨요?
네. 근데 그 친구가 모르겠어요. 약간 유행에 민감해서 유행이 지났다고 해서 어 제가 또 이렇게 입양하게 됐습니다. 이 구찌를.
얼마 주고 사셨어요?
아, 십분의 일 가격. 제가 제일 아끼는 가방입니다. 현재
근데 이 셔츠는 좀 작아 보이시는데 좀 머리는 본인이 하신 거예요? 아니면?
협찬받았습니다. 이 머리 협찬받았다고요?
아, 이제 좀 재밌네.
피존투 아세요?
어, 시계가 차랑 잘 어울리네요.
남자 또 중요한 게 있잖아요. 남자는 차, 그 다음에 뭐 신발, 혁띠, 그 다음에 뭐 시계, 혁띠.
뭐라고요? 혁대 혁대 못 찾았어요.
아, 혁띠 고무줄을 바지입니다. 이거는
고향이 어디세요?
경상북도 칠곡군 약목면. 네, 복성 칠리가 이제 제 고향이고,
학교 다닐 때 운동 했잖아요.
솔직히 뭐 제가 씨름 우승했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준우승했다고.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 방송에 나오더라고요. 어, 육 학년 삼 반 정신우, 김영수, 박광수, 이제 비만인 친구들 피검사한다고 이제 다 오라 그런 거예요. 그래서 갔죠. 가니까 맨날 빵도 주고 우유도 주고, 대회 날은 어, 회식도 하고, 그 다음에
결국엔 먹는 게 좋아 씨름을 했다는 연예인 미키광수 씨.
학교도 안 나와도 된다 이러니까 애들이 와, 야,
지금도 운동을 하시죠?
어, 근데 지금 배를 한번 찍으신 것 같은데 느낌에.
오호, 요놈 눈치 봐라.
운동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
어떤 운동 하세요?
어, 일단은 한 이 년 전쯤에 뭐 촛불 운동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어, 지금 앉아서도 계속 케겔 운동, 어, 케겔 운동,
또 다른 운동 하는 거 있잖아요.
주짓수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예전에 승리 씨랑도 한번 붙었다고.
네, 팩트만 그러면 이제 뭐 웃기려고 약간 뭐 라임 개그를 넣는다든지 이런 거는 담백 이제 다 빼고 담백하게만 얘기를 하겠습니다.
네, 사실대로만 얘기해주세요.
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그 팀파이터라는 팀파이터에서 이제 어, 운동을 좀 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사비 엠엠에이 딱 갔는데 어, 승리 씨가 이제 어, 빅뱅이었고, 주짓수 배우는 사람들은 뭐냐면 작은 사람들이 큰 사람 이기는 걸 굉장히 희열을 많이 느끼거든요. 경찰 공무원을 준비하는 친구가 이제 나랑도 한번 하자고 reverse armbar를 제가 딱 성공을 시키니까 다 와가 나왔어요. 와 이게 나오더라고요. 승리 씨가 이제 어, 형 저랑도 한번 해보실래요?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예, 예.
어, 먼저요?
근데 이제 뭐 위에서 압박으로 누르면 롤링으로 이제 목 쪽으로 이렇게 구르면서 이제 싹 빠져나가는 게 있어요. 근데 그게 또 몸무게 차이가 많이 나면 엉덩이 쪽을 위에서 확 누르니까 목이 이제 땅바닥에 꺾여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제 기술이 안 들어갔는데도 이제 그 친구가 탭이 나온 거죠. 저는 이제 힘이 제일 강점이니까 좀 힘을 많이 썼죠. 제가 막 그 승리 씨랑 할 때. 근데 승리 씨가 아마 육십 킬로그램 정도 어, 됐었고, 제가 이제 백 킬로그램가 넘으니까.
어, 그러면은 승리 씨를 이기긴 했지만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
아니 그렇죠, 그렇죠. 몸무게가 동급이었으면 저도 잘 모르겠어요.
아, 유리한 상태였다 원래가.
아니 그렇죠.
그의 무용담을 들으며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
아, 예, 갈증 나는데 드시고.
아니 원래 이렇게 음료수를 갖고 다니세요?
또 고생하시는데 드려야죠. 어, 엄청 크네요.
그래도 마음씨는 정말 착합니다.
커피도 좀 몇... 김밥이나 좀 먹고 올까요? 열두 시 생방송이니까 십 분이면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김밥 세 줄 먹기엔 십 분도 깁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허우야의 기관사이자 국내 최초, 세계 최초 버벅이 디제이 인기 개그맨 미키 광수입니다. 뿌뿌뿌뿌잉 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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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칭찬해! 네, 사 부에서는 대공, 대공감 형성 프로젝트입니다. 가뭄이 심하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인기 가뭄이 또 심합니다. 어, 저의 인기도 포근하게 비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 노래 한 곡 듣고 저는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가요계 스포츠 브랜드 어반자카파가 부릅니다. 뷰티풀 데이. 허우야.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천상 라디오 디제이 미키광수 씨.
어우, 진행 능력이 장난 아니신데.
네, 사람들 고막 다 터트렸습니다. 제가.
먹는 걸 참 좋아하네요.
락키 알잖아 베이비. 시간이 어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죠. 변소. 화장실 갔다 올까요?
네.
여기까지 따라 들어오려고요?
손 안 씻으세요?
아니, 아니. 뭐라고요?
손 안 씻으세요?
손을 왜 씻어요?
볼일 보셨잖아요.
오줌 묻은 손으로 다시 운전대를 잡습니다.
앨범을 냈을 때 멜론 실시간 차트 일 등을 했었죠. 방탄소년단도 그때 이제 이겼었고. 너 스윙칩 말하는 거예요? 스윙칩.
아니요, 저기 스윙스.
아.